샬롬, 이재찬 간사입니다. 오월은 어린이나 부모님, 선생님과 같은 가족이나 소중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볼 기회가 주어지는 특별한 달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스승이라는 말에는 자기를 가르쳐서 인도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바르고 온전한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신 분들이 생각나신다면 오늘 바로 연락하고 안부를 나누는 그런 마음 따뜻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헌금 이야기를 할 때 참 많이 듣는 본문 중에 하나로 두 렙돈 이야기라고 알려질 만큼 유명한 본문입니다. 그러나 역설이 여기에 나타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두 종류의 사람, 서기관들과 가난한 과부를 차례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서기관들을 설명하시면서 긴 옷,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 회당의 높은 자리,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사람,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길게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묘사하십니다. 외식이라는 말은 겉만 보기 좋게 꾸미어 드러냄이라는 말입니다. 서기관들을 한 단어로 묘사한다면 겉만 보기 좋게 꾸미어 드러내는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반면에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을 넣은 사람, 가난한 중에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 두 종류의 사람에 대한 비교를 통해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한 바는 무엇일까요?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하신 말씀이므로 우선 헌금의 태도가 어떠해야 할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며 삶에 주어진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신 것임을 감사하고 드리는 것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으로 묵상과 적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늘 주목해 볼 것은 서기관들과 대비되는 가난한 과부라는 이 대비입니다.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들이 하는 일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긴 옷으로 경건함을 드러내려 하고 좋아하는 것들이 모난받는 것이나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이고 윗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과부의 가산을 도둑질하고 길게 기도하는 것으로 자신의 경건을 자랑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시선이 아닌 사람들의 시선을 모으고 신경 쓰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지요. 헌금할 때도 이 부자들의 헌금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당시 성전의 연보궤는 나팔 모양의 재료는 놋으로 만들어져서 화폐를 동전에 넣을 때 쨍그랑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일부러 낮은 단위의 동전으로 바꾸어서 길게 헌금을 넣으면서 자신이 많이 넣는 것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이 보시도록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아 보아라 하는 퍼포먼스였던 것입니다. 서기관들의 평소 행동과 부자들의 헌금 태도는 하나님의 시선을 주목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 위한 겉만 보기 좋게 꾸미어 드러내는 외식이었습니다. 반면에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은 하루, 당시 하루 일당의 백분의 일 정도에 해당되는 금액에 불과했습니다. 헌금하는 순간의 쨍그랑 소리는 비록 찰나와 같이 짧았을지라도 그 마음을 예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주목해서 보시는 헌금이고 태도인 것입니다. 서두에 언급했던 역설이 여기에 드러납니다. 가난한 과부는 결코 겉으로 꾸미거나 드러내려고 하지 않는 헌금이었지만 예수님으로부터 또 성경에 기록되어 세세토록 알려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와 사람들에게 그토록 알려지고 싶고 높아지고 싶었던 서기관들이 아니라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과 그 태도, 믿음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전부를 드리면서도 드러내려 하지 않고 지금까지 자신을 책임져 주신 주님께 앞으로의 삶을 감사로 의지하면서 드린 믿음의 헌금을 하나님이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을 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겉모습만 꾸미는 외식, 나팔을 불고 싶은 욕망이 아닐까요? 하나님 앞에서 은밀해지는 것이 위대해지는 비결임을 다시 한번 배웁니다. 이 역설적인 하늘의 법칙을 오늘 서기관들과 가난한 과부를 통해 배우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